오래된 도자기 하나가 온라인 벼룩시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골동품이 아니었죠. 무려 이백만 원이라는 가격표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두꺼운 글씨체로 가격은 절대 흥정 안 된다는 문구가 자리하고 있었죠. 이 도자기의 주인은 이른이 넘은 할아버지였습니다. 민태준이라는 이름의 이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도자기를 닦는 것이 일과였죠. 오늘도 어김없이 도자기를 손에 들고 빛에 비춰보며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와 거래 약속을 잡은 듯 할아버지는 평소보다 더 깔끔하게 옷을 갖춰 입었습니다. 오래된 정장이었지만 구김 하나 없이 다림질된 모습이었죠. 할아버지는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시간을 확인했습니다. 약속 시간은 두 시였고 이제 삼십 분 정도 남았죠. 할아버지는 도자기를 조심스럽게 천으로 감싸 가방에 넣고 집을 나섰습니다. 만남의 장소는 할아버지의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동네 골목이었습니다. 오가는 사람도 적고 조용한 곳이었죠. 할아버지는 약속 장소에 도착해 벤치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낡은 건물들과 좁은 골목길만이 보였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할아버지의 표정에는 불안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무언가를 기다리는 여유로움이 느껴졌죠. 시간이 흘러 약속 시간이 되자 두 남성이 골목 입구에 나타났습니다. 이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그들은 할아버지를 향해 걸어왔죠. 한 명은 까만 모자를 쓰고 있었고 다른 한 명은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복장은 단정하지 못했고 걸음걸이에서는 거만함이 느껴졌죠. 할아버지는 그들을 보며 미소 지었지만 그들의 표정은 차가웠습니다. 그들이 다가오자 할아버지는 조용히 가방에서 도자기를 꺼냈습니다. 햇빛에 반사된 도자기의 광택이 순간 골목을 환하게 비췄죠. 두 남성은 도자기를 보자 눈빛이 변했습니다. 처음에 무관심한 표정이 갑자기 욕심으로 가득 찬 눈빛으로 바뀌었죠. 할아버지는 그 변화를 놓치지 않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변했습니다. 그 두 남성의 말투와 행동이 한층 더 무례해졌죠. 그들은 할아버지를 작은 목소리로 부르더니 가격에 대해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점점 거칠어졌고 할아버지를 압박하는 듯 했죠. 하지만 할아버지의 표정은 여전히 평온했습니다. 마치 이 모든 상황을 예상했다는 듯이 말이죠. 까만 모자를 쓴 남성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이딴 거 누가 이백만 원에 사겠냐며 목소리를 높였죠. 할아버지에게 이십만 원에 넘기라는 말투는 마치 명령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차피 다른 곳에서는 팔릴 데도 없다며 할아버지를 압박했죠. 할아버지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가격은 절대 흥정이 안 된다는 자신의 원칙을 굽히지 않으셨죠. 할아버지의 거절에 두 남성의 얼굴이 순간 일그러졌습니다. 그들은 서로 눈짓을 주고받더니 할아버지를 골목 안쪽으로 몰기 시작했죠. 한 명은 할아버지의 오른팔을 잡았고 다른 한 명은 가방에서 도자기를 꺼내들었습니다. 할아버지의 눈빛이 처음으로 흔들렸죠. 그것은 두려움이 아닌 분노였습니다. 선글라스를 낀 남성이 도자기를 들어 올려 햇빛에 비춰보았습니다. 그러더니 억지로 흠집을 찾아내려는 듯 손톱으로 도자기 표면을 긁었죠. 갑자기 그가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소리쳤습니다. 도자기에 금이 있다며 이것은 손해배상금이라고 말했죠. 할아버지가 돈을 받으려면 이걸로 해결해야 한다고 협박했습니다. 다른 한 명도 가세했습니다. 비아냥거리는 웃음소리와 함께 차비라도 챙기라는 모욕적인 말을 내뱉었죠. 자신들도 바쁜 사람들이니 빨리 거래를 마치자고 재촉했습니다. 할아버지의 표정은 여전히 침착했지만 주름진 손은 살짝 떨리고 있었죠. 그것은 두려움이 아닌 참고 있는 분노의 표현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눈빛에는 이제 단호함이 담겨 있었죠. 할아버지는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들었습니다. 그 모습에 두 남성은 할아버지가 경찰에 신고하려 한다고 생각했는지 표정이 굳어졌죠. 한 명이 손을 뻗어 휴대폰을 빼앗으려 했지만 할아버지는 재빠르게 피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단축번호 하나를 눌렀습니다. 전화 연결음이 들리고 누군가가 받자 할아버지는 간결하게 말했죠. 자신의 위치는 그대로이니 와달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아닌 명령하는 듯한 권위가 실려 있었죠. 두 남성은 할아버지의 변화된 태도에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전화가 끊기자마자 골목 입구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검은색 대형 차량 한 대가 골목으로 들어오는 소리였죠. 그리고 그 뒤로 또 한 대 그리고 또 한 대가 연달아 나타났습니다. 순식간에 다섯 대의 검은색 차량이 골목 입구를 가득 메웠죠. 그제야 두 남성의 얼굴에서 혈색이 빠져나갔습니다.
검은색 차량 다섯 대의 문이 동시에 열렸습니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었죠. 차에서는 정장을 입은 남성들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명, 두 명 내리는 것이 아니라 각 차량에서 네댓 명씩 쏟아져 나왔죠. 순식간에 골목은 검은 정장 차림의 남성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모두 단호했고 걸음걸이는 규율이 잡혀 있었습니다. 이들 모두 귀에는 작은 무전기가 꽂혀 있었습니다. 서로 눈빛만으로 의사소통하는 듯 했죠. 그중 앞에 선 남성 하나가 손목에 달린 시계처럼 생긴 장치에 대고 무언가를 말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이들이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죠. 마치 군대처럼 정확하고 신속한 동선이었습니다. 선두에 선 남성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타겟 확보했으며 회장님 바로 뒤에 있다는 내용이었죠. 그제야 두 남성은 상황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이 상대한 할아버지가 평범한 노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죠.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정장 입은 남성들은 재빠르게 할아버지 주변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마치 인간 방패처럼 할아버지를 둘러싸더니 안전을 확인했죠. 할아버지는 여전히 침착한 표정이었습니다. 오히려 상황이 자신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듯 미소까지 띠고 있었죠. 할아버지는 천천히 일어나 구부정했던 자세를 펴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의 걸음걸이가 달라졌습니다. 전에 보였던 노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이제는 당당함이 느껴졌죠. 경호원들은 할아버지를 중심으로 움직이며 계속해서 주변을 살폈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매서웠고 어떤 위협에도 즉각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 듯 했죠. 두 남성은 점점 뒤로 물러났습니다. 가장 앞에 선 경호원이 할아버지에게 다가가 귓속말로 보고했습니다. 상황이 통제되었다는 내용이었죠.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도자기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제야 선글라스를 낀 남성이 부랴부랴 도자기를 내려놓았습니다. 그 순간 다른 남성이 골목 끝으로 달아나려 했죠. 하지만 이미 골목 출구는 또 다른 경호원들에 의해 봉쇄된 상태였습니다. 경호원들이 재빠르게 움직여 두 명의 남성을 제압했습니다. 특별한 무력은 사용하지 않았지만 숙련된 동작으로 그들의 움직임을 완전히 통제했죠. 한 경호원이 무전을 통해 현재 상황을 누군가에게 보고했습니다.
골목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지만 할아버지의 표정만은 여전히 평온했죠. 마치 이 모든 상황이 예상된 시나리오처럼 말입니다. 경호원 중 가장 나이가 많아 보이는 남성이 할아버지에게 다가갔습니다. 공손하게 고개를 숙이며 민태준 회장님이라고 호칭했죠. 그 순간 두 남성의 얼굴이 백지장처럼 하얗게 변했습니다. 민태준이라는 이름은 낯설지 않았죠. 국내 오십 대 기업 중 하나인 오홀딩스의 회장이었습니다. 자산만 수조 원에 달하는 재벌 총수였죠. 두 남성은 자신들이 누구를 상대했는지 깨닫고 공포에 질렸습니다. 경호실장으로 보이는 남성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냉철한 목소리로 두 남성을 향해 말을 꺼냈죠. 오홀딩스 민태준 회장님께 협박 및 사기를 시도했다는 사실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미 모든 대화 내용과 행동이 씨씨티비로 확보되었으며 즉시 법적 대응에 들어간다고 선언했죠. 그 말을 듣자 두 남성의 다리가 후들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까만 모자를 쓴 남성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냥 중고 거래인 줄만 알았다며 변명했죠. 진짜 몰랐다는 말을 반복하며 목소리는 점점 떨려왔습니다. 선글라스를 썼던 남성은 아예 말을 잃은 채 얼어붙었죠. 마치 자신의 앞날이 순식간에 어두워지는 것을 실감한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민태준 회장은 천천히 두 남성에게 다가갔습니다. 주름진 얼굴에는 이제 권위가 느껴졌죠. 그는 도자기를 조심스럽게 들어 올렸습니다. 햇빛에 비춰보며 말했죠. 이 도자기는 단순한 골동품이 아니라 조선시대 왕실에서 사용하던 백자라고 설명했습니다. 시가로 이억이 넘는 가치를 지닌 문화재였죠. 그럼에도 이백만 원이라는 가격을 책정한 것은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민태준 회장은 최근 중고거래 사기와 협박이 늘어난다는 뉴스를 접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많아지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했죠. 자신의 힘으로 이런 범죄를 조금이라도 줄이고 싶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미끼가 되어 범죄자들을 잡아내기로 결심했던 것이죠. 경찰과도 미리 협의된 작전이었습니다. 경호실장이 무전기로 누군가에게 연락했습니다. 잠시 후 골목 입구에 경찰차 두 대가 도착했죠. 제복을 입은 경찰관들이 빠르게 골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이미 상황을 파악하고 있는 듯 했죠. 두 남성은 체포되어 경찰차로 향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후회와 공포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민태준 회장은 경찰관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는 도자기를 조심스럽게 가방에 넣었죠.
경호원들에게 둘러싸인 채 회장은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의 뒷모습에는 이제 노인이 아닌 강인한 지도자의 풍모가 느껴졌죠. 골목을 떠나기 전 회장은 잠시 멈춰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사건 이후 며칠이 지났습니다. 민태준 회장의 작전은 성공적이었죠. 두 남성은 구속되어 재판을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그들의 범죄 이력이 드러났죠. 이미 여러 지역에서 비슷한 수법으로 노인들을 속여왔던 전과자들이었습니다. 특히 중고 거래를 통해 접근한 후 협박하는 수법이 그들의 특기였죠. 민태준 회장의 미끼 작전으로 그들의 범행은 마침내 중단되었습니다. 오홀딩스 본사에서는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임원들이 모두 모인 가운데 민태준 회장이 입장했죠. 모두가 기립하여 회장을 맞이했습니다. 회장은 천천히 자리에 앉아 회의를 시작했죠. 첫 안건은 노인 대상 범죄 예방 재단 설립이었습니다. 회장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 많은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활동을 펼치고 싶다고 말했죠. 임원들은 동의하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한편 이 사건은 빠르게 인터넷을 통해 퍼져나갔습니다. 누군가 목격한 내용을 커뮤니티에 올린 것이 시작이었죠. 골목에서 검은색 대형 차량 다섯 대가 나타나 사기꾼들을 제압했다는 이야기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재벌 회장이 직접 미끼가 되어 범죄자를 잡았다는 반전은 큰 화제가 되었죠. 이야기는 점점 확대되어 다양한 매체에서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뉴스에서는 이 사건을 깡패가 회장님에게 사기를 치다 제압당한 날이라는 제목으로 보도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민태준 회장의 용기와 결단력에 감탄했죠. 인터뷰 요청이 쇄도했지만 회장은 모든 언론과의 접촉을 거절했습니다. 그는 이번 일이 언론의 주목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회 환원의 첫걸음이라고 밝혔죠. 이러한 태도는 오히려 대중의 존경을 더 이끌어냈습니다. 경찰청에서는 민태준 회장에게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 범죄 예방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한 것이었죠. 경찰청장은 직접 오홀딩스를 방문하여 회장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민태준 회장은 이번 작전이 경찰과의 긴밀한 협조 덕분에 가능했다며 공을 돌렸죠. 그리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민태준 회장의 집무실에는 그 도자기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특별 제작된 유리 케이스 안에 보관되어 있었죠. 직원들은 그 도자기가 단순한 골동품이 아니라 중요한 역사적 교훈을 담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회장은 가끔 회의가 끝난 후 그 도자기를 바라보며 생각에 잠기곤 했죠. 그것은 그에게 이번 작전의 의미를 상기시키는 물건이었습니다. 사건 이후 민태준 회장은 오호홀딩스의 경영 방향에 큰 변화를 주었습니다. 노인 복지와 사회 안전망 구축에 더 많은 투자를 결정했죠. 특히 디지털 범죄로부터 노인들을 보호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전국적으로 확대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중고거래 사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전자금융 사기 예방법도 포함하고 있었죠. 많은 노인들이 이 교육을 통해 범죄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재판 당일 민태준 회장은 법정에 직접 출석했습니다. 증인으로 나서기 위함이었죠. 법정에 들어서는 그의 모습은 당당했습니다. 검은색 정장을 입고 등을 꼿꼿이 편 채로 증인석에 섰죠. 판사가 사건 당일의 상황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회장은 침착하게 모든 과정을 설명했죠. 특히 두 남성이 협박하는 과정을 자세히 증언했습니다. 두 남성은 고개를 숙인 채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후회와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죠. 재판장은 이들에게 마지막 발언 기회를 주었습니다. 까만 모자를 썼던 남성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죠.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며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런 범죄가 사회적 약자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는지 이제야 깨달았다고 덧붙였죠. 재판이 끝난 후 민태준 회장은 법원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기자들이 대기하고 있었죠. 카메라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졌습니다. 기자들은 회장에게 사건에 대한 소감을 물었죠. 회장은 잠시 생각에 잠긴 듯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죠. 오늘의 판결은 단순한 법적 처벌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어떤 가치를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메시지라고 말했습니다. 경호원들의 도움을 받아 차량으로 향하던 회장은 문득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기자들을 향해 다시 한번 말을 이어갔죠. 물건을 보는 눈보다 사람을 보는 눈부터 키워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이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질적 가치가 아니라 사람에 대한 존중이라고 강조했죠.
그의 말은 다음 날 모든 신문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민태준 회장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노인들 사이에서는 그를 영웅으로 여기는 분위기였죠. 한 노인복지관에서는 자발적으로 민태준 회장에게 감사 편지를 보내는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수천 장의 편지가 오홀딩스 본사에 도착했죠. 회장은 모든 편지를 직접 읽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곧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다른 기업들도 오홀딩스의 행보를 주시하기 시작했죠. 여러 대기업에서 노인 복지와 범죄 예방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확대했습니다. 경쟁적으로 관련 재단을 설립하고 기금을 마련했죠. 민태준 회장의 용기 있는 행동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인식을 크게 변화시킨 것입니다. 오홀딩스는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중고거래 플랫폼과 협력하여 노인 보호 시스템을 개발했죠. 이 시스템은 인공지능을 활용해 의심스러운 거래 패턴을 감지하고 경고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특히 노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시간대에 거래되는 고가 물품에 대해서는 추가 확인 절차를 도입했죠. 이 시스템 덕분에 유사 범죄가 현저히 감소했다는 통계가 발표되었습니다. 민태준 회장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책을 출간했습니다. 제목은 물건보다 사람이었죠. 이 책에서 그는 기업가로서의 삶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 깨달은 삶의 지혜를 진솔하게 담아냈습니다. 특히 마지막 장에는 이번 사건의 전말을 상세히 기록했죠. 그 책은 출간 즉시 베스트셀러에 올랐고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노인복지관에서는 민태준 회장을 초청해 특별 강연회를 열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참석했죠. 회장은 자신도 노인으로서 겪는 어려움과 두려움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나이는 단점이 아니라 강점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죠. 자신의 사례를 통해 노인들에게 자신감과 용기를 북돋워 주었습니다. 경찰청에서는 민태준 회장의 사례를 모델로 한 시민 참여형 범죄 예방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노인들이 직접 범죄 예방 활동에 참여하는 형태였죠. 물론 민태준 회장처럼 위험한 미끼 작전이 아니라 안전한 환경에서 정보 공유와 교육을 중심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노인들에게 사회적 소속감과 자존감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었죠. 중고거래 관련 법률도 강화되었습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한 사기 행위에 대한 처벌이 대폭 강화되었죠. 국회에서는 관련 법안을 신속하게 통과시켰습니다. 일명 민태준 법이라고 불리는 이 법안은 디지털 취약계층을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조항을 포함하고 있었죠.
이는 디지털 시대에 노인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일 년이 지난 후 민태준 회장은 자신의 팔십 번째 생일을 조용히 맞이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소박한 자리였죠. 그러나 아침부터 오홀딩스 본사에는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일 년 전 그 사건의 피해자로 기록될 뻔했던 다른 노인들이었죠. 두 남성의 범행을 막은 덕분에 더 많은 노인들이 피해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민태준 회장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직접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각자의 손에는 작은 선물들이 들려 있었죠. 비록 값비싼 것들은 아니었지만 진심이 담긴 선물들이었습니다. 회장은 이들을 반갑게 맞이했고 함께 시간을 보냈죠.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민태준 법이 시행된 지 반년 만에 노인 대상 범죄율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중고거래 플랫폼들은 더 이상 범죄자들의 사냥터가 아닌 안전한 거래 공간으로 변모했죠. 특히 오홀딩스가 개발한 보호 시스템은 이제 국제적으로도 인정받아 여러 나라에서 도입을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민태준 회장의 집무실 한쪽에는 여전히 그 도자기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골동품이 아니라 하나의 상징이 되어 있었죠. 회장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그 도자기를 바라보곤 했습니다. 물건의 가치보다 사람의 가치를 먼저 생각하라는 자신과의 약속을 상기시키는 의미였죠. 한편 두 남성은 재판에서 각각 삼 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특이하게도 민태준 회장은 그들의 재활을 위한 프로그램을 지원했죠. 교도소 내에서 직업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재단을 통해 기금을 마련했습니다. 회장은 그들에게도 두 번째 기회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죠. 처벌보다는 변화와 성장의 기회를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민태준 회장의 이야기는 이제 많은 경영학 교재에도 실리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관한 모범 사례로 연구되었죠. 많은 젊은 경영자들이 그의 결단력과 사회적 가치관에 영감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의 명언인 물건을 보는 눈보다 사람을 보는 눈부터 키워야 한다는 말은 경영 철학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죠. 결국 이 모든 일의 시작은 한 노인의 용기 있는 결단이었습니다. 민태준 회장은 자신의 안위보다 사회의 안전을 먼저 생각했죠. 그의 행동은 단순한 영웅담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한 나침반이 되었습니다.